많은 분들이 기다리던 수도권 삼 기 신도시 착공과 교통호재 소식이 나왔습니다. 엘에이치 등에 따르면 남양주 왕숙 신도시가 유월 말에 착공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팔월 말에는 고양 창릉 신도시와 부천 대장 신도시 착공이 계획됐으며 구월 말부터는 하남 교산 신도시도 첫 삽을 뜨고 본격적인 신도시 개발을 시작합니다. 왕숙 신도시 주변 공인중개사는 이 신도시 개발 사업이 완료되면 경기도 북부에서 가장 큰 신도시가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해당 지역에는 공공분양주택 뉴홈 이만 오천 세대를 포함해 총 육만 육천 가구가 조성될 예정이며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 비노선과 지하철 구 호선 연장 등이 계획됐습니다. 신도시 착공이 임박하면서 인근 지역 아파트 시세도 상승하는 분위기입니다. 지난 이월 남양주 별내 유승한내들 전용 팔십사 타입이 기존보다 오천만 원 오른 오억 오천만 원에 거래됐으며 별내 이 차 아이파크 전용 팔십사도 최근 기존보다 일억 원 이상 상승한 칠억 육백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수도권 삼 기 신도시의 가치를 획기적으로 올려줄 교통호재 소식도 있습니다. 정부가 현재 삼 기 신도시에서 서울까지 환승 없이 진입할 수 있는 대중교통 환경 조성을 검토 중이며 해당 노선이 완성되면 서울 광화문과 강남 등까지 신도시에서 삼십 분대 이동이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엘에이치가 최근 언론 보도 등을 통해 삼 기 신도시를 서울과 직접 연결하는 선교통 후입주 방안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직결 연결을 논의 중인 노선은 하남교산 삼 호선과 남양주 왕숙 구 호선, 고양 창릉 서부선 등이며 고양 창릉과 남양주 왕숙 신도시는 지티엑스 노선이 서울과 직결 연결될 예정입니다. 엘에이치는 삼 기 신도시 광역교통 개선 대책의 목표와 기본 방향도 설정했습니다. 신도시에서 서울 도심까지 삼십 분 내 출퇴근 가능한 도시를 조성하며 주변 지역과 상생하는 교통대책을 마련합니다. 엘에이치 사장은 삼십 분 내 출퇴근 가능한 서울 도심의 기준은 광화문과 강남으로 이원화했다라며 고양 창릉이나 남양주 왕숙 신도시는 광화문, 남쪽의 신도시는 강남을 기준으로 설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